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어, 이번 주에는 보성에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같이 여러분과 어, 말씀을 나누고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곳에서 나눌 때도 은혜의 나눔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칠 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육십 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리블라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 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칠 년에 유다인이 삼천이십삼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 간 자가 팔백삼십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이십삼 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 간 유다 사람이 칠백사십오 명이니 그 총수가 사천육백 명이더라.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에윌므로닥 왕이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무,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서의 마지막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백성들이 회복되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우상숭배를 떠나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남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섬기던 우상을 그대로 섬겼고 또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아갔고 또 세상에 강하다고 하는 그 나라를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손에 이 남유다를 넘겨주시죠. 오늘 말씀에도 이 남유다를 넘겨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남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죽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이 순간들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든 순간이었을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징계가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레미야서를 정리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소망과 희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징계에 있지 않고 회복에 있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복되길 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시지만 회복 또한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야긴 왕이 옥에 갇혀 있다가 다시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큰 환대를 받죠. 여러분, 이 여호야긴 이 왕을 통해서 스룹바벨이 나타나게 되고, 이 스룹바벨은 일 차 포로귀환 때 지도자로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는 데에 크게 힘을 쏟았던 사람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스룹바벨의 혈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겁니다. 한 왕이 그냥 환대를 받는 것 같지만 이 여호야긴 왕뿐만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서의 마지막을 이 이야기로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는 것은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도 회복된다고 여러분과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 여호야긴 왕을 통해서 그 혈통을 통해서 예수님까지 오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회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회복과 차원이 다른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에요. 이 은혜를 우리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 의롭게 여김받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온전하게 회복되길 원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시고 생명이시고 힘이시며 능력이 되세요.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그 무엇보다 예수님을 더 묵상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예수는 나의 힘이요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할 텐데요. 어, 예수님만이 나의 힘입니다. 소망입니다. 생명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예수는 나의 꿈이라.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나를 깨닫게 하사 주 예수만 바라보게 하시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쁨 참 소망, 예수는 나의 꿈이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회복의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시고 생명이신 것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예수님을 붙잡으며 또 예수님을 더 묵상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시고 생명 되시고 길 되신다는 것 꼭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성령께서 충만하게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